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에서 탁월한 커리어를 갖춘 유능하고 활동적인 40대 싱글 여성을 소개합니다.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77년생 커리어가 좋은 간호사 미혼 여성입니다. 이분은요, 외향적인 성격에 전문적인 일을 하는 키가 큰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저희 최희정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77년생 미혼입니다. 서울에서 간호학과 학사, 석사를 졸업하고 현재 대학병원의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녀 중에 첫째고요. 키는 168cm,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서울에 있는 빅5 병원 중 한 곳에서 수간호사로 일하고 있고 20년이 넘은 커리어를 가진 여성입니다. 연봉 9천만 원에 재산은 5억 원으로 결혼 준비도 잘 되어 있다고 합니다. 대학 졸업 후 쉼없이 성실하게 일해서 비교적 빨리 수간호사가 되었고요. 주 5일 상근직이다 보니까 여행이나 취미, 운동 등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자유로운 싱글 라이프를 즐기고 살았다고 합니다. 성격은 호기심 많은 기본 바탕에 내향적, 외향적 성향을 골고루 갖추고 있다고 하고요. 조용히 독서하고 경치 보면서 멍 때리는 것도 좋아하지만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하고 색다른 경험을 하는 것도 즐기는 편이라고 합니다. 호감형의 인상에 분위기를 잘 맞춰주는 편이라 남성분들이 본인을 만나면 후회하진 않을 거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데요. 가족으로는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신 아버지, 항상 가족을 잘 챙기시는 어머니, 본인보다 먼저 결혼한 여동생이 있습니다. 어디 하나 모난 곳 없이 평탄하고 평범한 가정에서 맏딸로 사랑받고 신뢰받으면서 자란 여성입니다. 주말에는 취미 활동이나 운동을 하고 맛있는 것 먹으러 다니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경치 좋은 곳으로 여행도 가고 공연도 보고 카페에서 책도 읽고 이 하고 싶은 것을 참 많이 하면서 빨리 좋은 분을 만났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여성이 원하는 남성은요, 본인이 키가 큰 편이라 남성분도 키가 174cm 이상을 선호합니다. 나이는 10살 연상까지 가능하고 재혼은 만남이 어렵다고 합니다. 본인처럼 전문적인 일을 하는 분이면 좋겠고 부모님의 경제력이 안정적인 분을 선호합니다. 학력은 서울 4년제나 지방 국립대 이상, 내성적인 성격보다는 외향적인 성격의 남성을 선호합니다. 커리어가 좋은 유능한 여성입니다. 경제력 좋고 호감형 외모에 성격도 좋은 분인데요. 이분과의 만남을 원하는 분은 저희 최희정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결정사 만남은 언제 만날지 모르는 인연을 길목에서 기다리는 일종의 보험입니다. 커플닷넷에서 든든한 결혼보험에 가입하시고 만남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